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287장 찬양드리겠습니다. 287장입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9장 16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11쪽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19장 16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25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또 여호와에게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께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아멘. 출애굽기 말씀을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19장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행진을 시작한 지 약 3개월쯤 지나서 도착한 곳이 시내 광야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내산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 곧 택한 백성들다운 삶의 규례들을 이 시내산에서 모세와 그의 백성들이 받게 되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찾아오셔서 강림하시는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시내산에서 예수님을, 우리 하나님을 만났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런 직접적인 경험은 하지 못할지라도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또 기도하고 또 늘 하나님을 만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을 어떻게 또 만나기 위해서 준비하고 우리의 자세를 갖춰야 할까 하는 모습들을 오늘 본문에서 함께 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여겨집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는 이 장면 속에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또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해야 하는지 함께 좀 몇 가지 내용들을 살피고 기도 제목을 삼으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을 만날 사람들이 갖추어야 할 첫 번째 조건이라고 하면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거룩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주 당연하죠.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만날 백성들도 거룩해야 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오늘 본문에서 가르쳐주게 됩니다. 우리가 19장 전체를 다 읽지는 않았지만 앞으로 좀 넘어가서 보시면 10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모세를 먼저 만나서 하나님께서 마치 예비 명령을 하시듯이 오늘과 내일 이튿날에 걸쳐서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들에게 성결하게 하며 옷을 빨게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옷은 겉모양이지만 그것까지도 깨끗하게 해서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16절에 셋째 날 아침에 이렇게 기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 첫째 날, 둘째 날은 열심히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해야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백성들이 그 말씀에 순종을 하고 또 22절 말씀을 좀 가서 보시면 또 여호와께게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또 특별히 제사장들에게도 말씀을 내려서 그들도 몸을 성결하게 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구별하고 계십니다. 백성들뿐만 아니라 또 특별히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하는 자들, 그들은 더 특별히 구별시켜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23절 말씀을 좀 가서 보십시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라. 이 말씀을 보면 백성들만 구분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임재할 그곳까지도 거룩하게 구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산 주위에 경계를 세우고 그 이상은 올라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말씀을 하죠. 그 산 자체도 하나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에 거룩하게 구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모두가 다 거룩이라는 한 단어로 정리가 되는 이 말씀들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가 임하는 것도 거룩해야 하고 또 그를 만나는 백성들도 거룩하게 구별되어야 한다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가르침 중에 이런 말씀을 하신 기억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23절 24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 말씀, 예물을 드리는 이 말씀이 오늘 본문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거룩이라는 그 단어와 잘 연관이 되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물을 드릴 때에 문득 이 형제들과 갈등하고 또 싸우고 또 미워하는 마음이 자신에게서 발견될 때에는 예물을 드리는 그 일을 멈추고 먼저 형제와 화해하고 그리고 나서 예물을 드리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이야기인가요? 예물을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을 경배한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그 일 이전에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미움을 가지고 또 갈등, 또 증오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또 얼마나 큰 잘못인가 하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비춰보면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첫째 날, 둘째 날을 미리 준비해야 한다 하는 말씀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 준비는 다른 준비가 아니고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거룩하게 구별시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또 기도도 합니다. 이런저런 모습들로 오늘 이 시내산의 그런 강림은 경험하지 않을지라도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인 교제를 늘 하는 사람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늘 오늘 본문의 말씀에 비추어서 내가 거룩하게 잘 구별되어 있는가 하는 모습을 항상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전에 우리가 늘 예배당에 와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뭔가 늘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앉아서 이런저런 다른 성도와의 교제, 또 이런저런 이야기들, 물론 그것도 중요하겠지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우리 안에 거룩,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서 또 하루 또 한 주간 또 잘못한 것은 없는지 그것을 돌아보면서 묵묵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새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교회 앞에 또 성전에 와서 해야 할 일은 하나님 만날 준비를 거룩으로 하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또 어떤 모습이 우리에게 갖춰져 있어야 할까요? 두 번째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하나님만 생각하는, 하나님에게만 집중하는 우리의 마음이 필요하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여러분 15절 말씀 좀 가서 보실까요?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니라. 갑자기 왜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고 했을까? 물론 이것도 거룩의 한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서는 조금 더 다른 의미도 해석이 가능한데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바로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여인과 사랑을 나누면서 그 마음이 여인에게 쏠리지 않도록 특별하게 하나님께만 집중하도록 그렇게 예비하고 준비하라는 말씀이죠. 신명기 6장 5절 말씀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사실은 이것이 늘 일상에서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직해야 할 마음이기도 하지만 특별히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겠다고 성전에 나왔는데 우리의 마음이 분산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죠. 여러분 어떠신가요? 다른 경우가 아니고 그냥 예배를 드릴 때에 또 우리의 모습을 한번 좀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우리는 얼마나 집중해서 하나님을 또 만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시간을 확실하게 붙잡고 있는지요.
요즘 종종 우리의 모습을 보면 예배당에 나와 있어도 우리의 생각은 항상 뭔가 좀 분산되어 있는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게 되고요. 가끔은 가다 보면 이 핸드폰도 우리의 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하나님만 생각하는 그 일에 아주 큰 장애가 된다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핸드폰이 울리고 울리면 진동으로 해놓아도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죠. 무슨 일 있나? 누가 문자를 보냈을까? 이런 생각이 들다 보면 벌써 그 순간 집중한다 하는 마음, 그 마음들이 빼앗기고 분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3일째 그들에게 강림하시기 전에 첫째 날, 둘째 날을 미리 예비하고 준비하라. 그러면서 거룩을 준비하고 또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그 마음의 상태를 준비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배당에 나와서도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그 마음이 분산되는 우리 연약한 모습들을 좀 다시 한번 점검케 하는 그런 말씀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준비해야 할 것은요, 우리의 마음밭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전할 때에 또 우리에게 들려주실 때에 그것을 아멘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의 마음밭이 잘 준비되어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그것은 다른 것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아멘이라는 순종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14절 말씀을 좀 다시 가서 보시면요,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을 성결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제가 아까 말씀을 읽어드렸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먼저 백성들을 잘 거룩하게 준비시켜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서 백성들에게 성결하게 하고 옷을 빨아라 이렇게 지시를 합니다. 백성들은 그 말에 순종을 하죠. 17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서 있는데, 여러분 왜 이들이 산 기슭에 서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거기까지다, 그 이상은 올라오지 말라고 모세에게 이미 말씀을 하셨기 때문이죠. 12절 상반절 말씀을 보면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에 경계를 정하고, 다시 말하면 어디까지만 올라오십시오. 그 이상은 안 됩니다. 그 이상은 거룩하게 구별된 곳입니다. 라고 경계선을 정한 것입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백성들도 거기에 맞춰서 산 기슭에 멈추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결하게 하십시오. 옷을 빨아야 합니다. 경계가 정해져 있으니 그 이상은 올라가지 마십시오. 전부 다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순종이죠. 그 말씀대로 잘 순종하고 그런 연습을 이틀 동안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이 모세를 통하여 백성들에게 전파될 때에 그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아멘 하는 것이죠. 이 모습은 저는 우리의 마음밭을 준비하는 행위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면 주일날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요. 6일 동안 세상에서 온갖 세상적인 것들로 마음이 강팍해지고 찌들어 있고 그렇게 살다가 주일날 예배를 딱 드립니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커서 또 그 마음도 위로하시고 또 만져주시기도 하지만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이미 6일 동안 우리의 마음은 순종을 연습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서 그 말씀을 받을 준비를 다 한 것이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 순간만이 아니고 이미 이틀 준비된 마음으로 3일째를 맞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 너무나 은혜가 되고 거룩하고 경외로운 일이 되기 때문이죠. 우리가 예배를 드립니다. 새벽도 드리고 수요 예배도 드리고 금요일도 드리고 또 주일도 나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물론 그 예배가 너무너무나 소중하고 귀한데요. 그럴 때마다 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 일이 그냥 습관적으로 바뀌어버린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좀 우리가 해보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모습, 하나님 앞에 나와서 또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임재를 경험하며 또 그분과 교제하는 우리의 모습을 좀 한번 점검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인간을 만나러 오는 이 장면은 절대로 예사로운 장면이 아니죠. 은혜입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 위대하신 하나님을 만나야 했기 때문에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걱정을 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다가 그들이 죽을까?
하나님이 진노하여 그들을 칠까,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죠. 죽을까 하노라, 내가 너희를 혹시 칠까 하노라, 이런 염려들을 하는 하나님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제 그런 염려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언제든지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놀라운 특권들이 우리 모두에게 주어져 있죠. 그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셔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올 수 있는 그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인간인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그 일을 절대로 소홀히 여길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한순간도 잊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의 그 한없는 은혜로 이제는 언제든지 그 보혈의 공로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이 주어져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 앞에 나올 때마다 오늘 첫째 날, 둘째 날 이틀을 잘 준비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했던 그 백성들의 모습처럼 우리도 늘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나누고 그분의 임재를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의 모습을 잘 준비하고 또 거룩하게, 또 늘 순종의 마음을 준비하고 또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마음의 결단과 또 의지를 가지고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임재를 경험하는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그 영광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시고 그 백성들을 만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모습을 오늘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그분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올 수 있는 놀라운 은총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이 많이 나태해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나온다라고 말하면서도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고 우리 가운데에 이런저런 허물과 죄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고 있지는 않은지 또 우리의 모습을 점검해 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때에도 우리의 마음이 분산되고 있지는 않은지 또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오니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주 앞에 나와 하나님을 만날 때마다 겸손한 마음, 거룩한 모습, 순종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 결코 소홀히 여기지 않게 하시고 더 깊이 감사하면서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과 함께 교제하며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시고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는 복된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출입을 지켜주시고 저들의 건강도 지켜주시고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부르짖을 때마다 하나님 저들을 만나주시고 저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슬픔을 당한 가정을 위로하여 주시고 또 병원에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그 기도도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심을 날마다 맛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복된 한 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